유치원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 동영상 매뉴얼 사 나 유치원 회계 예결산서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치원 회계 예결산서 항목은 매년 연 이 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정시 일 차 자료 기준일은 당해 연도 본 예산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내용은 당해 연도 회계 예산 및 전년도 결산 내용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 관리 메뉴를 클릭한 후 예결산 탭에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클릭하여 유치원 회계 예결산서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동영상 매뉴얼 버튼을 클릭하면 항목별 입력 방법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국공립유치원의 자료 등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듀파인 시스템을 사용하는 국공립유치원은 당해연도 본 예산서를 K-에듀파인 시스템에서 다운받아 업로드합니다. K-에듀파인 시스템에서 당해연도 본 예산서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에듀파인 예결산서 다운로드 가이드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 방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 세 개의 항목, 총괄표, 세입, 세출을 다운받아 공시정보 등록 시스템에 업로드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설 유치원 중 해당 초등학교와 통합회계로 운영할 경우 초등학교의 예산서 파일을 받아 첨부해야 합니다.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등록합니다. 다음은 사립유치원의 자료 등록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사립유치원은 두 가지 방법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유치원 회계 예산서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유치원 회계 예결산서 장표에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에서 관, 항, 목에 해당되는 금액을 직접 입력합니다. 목 추가가 필요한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최대 세 개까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 입력값이 올바르게 등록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의 금액을 입력한 후에는 작성자와 확인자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 세입 저장 버튼과 세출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예산서 샘플 양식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엑셀 파일 양식을 다운받아 해당 파일에 금액을 입력한 후 파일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엑셀 파일 양식을 다운받아 입력 시 금액란에 숫자만 입력 가능하며 함수, 회계 기호는 입력이 불가능합니다. 입력할 금액이 없는 경우 기본값은 영으로 입력해야 하며 공란으로 저장하여 업로드 시 파일 업로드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엑셀 파일 양식이 변경된 경우도 파일 업로드가 되지 않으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파일을 등록합니다. 파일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엑셀 양식에 입력된 금액이 유치원 회계 예 결산서 장표에 자동으로 반영되므로 세입 예산과 세출 예산 장표에 금액이 올바르게 등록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세입 저장 버튼과 세출 저장 버튼을 클릭한 후 계속 버튼을 클릭하여 다음 공시 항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사 나 유치원 회계 예 결산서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방법이었습니다.